야구장의 큰 손은 20대 여성.
음.
특히 이 부분이 이제 뭐 야구의 최근 인기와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저희가 지난 올스타전 팬 예매 성향도 KBO로부터 받아봤는데 20, 30대 여성이 58.7%, 지난해에 비해서 약 10% 정도가 증가를 했고요. 20대 남녀가 절반 이상인 53.8%를 차지하고 있어요.
네.
이 부분이 사실은 야구가 밝아지기도 했고 또 젊어지기도 했다라는 방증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왜 20대 여성들에게 이렇게 야구가 인기가 있는 걸까요? 라는 게 두 번째 오늘 주제입니다. 네.
사실 이게 최근에 야구계에서 엄청난 화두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팬들이 늘었다. 어디 팬이 늘었냐? 20대 젊은 층이 늘었다. 특히 젊은 층 여성이 늘었다.
음.
그 왜 늘었냐? 여기서 멈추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일단은 이 지표를 두고 메이저리그가 아마 엄청나게 부러워할걸요.
아, 맞아요.
네,
<laughs>
아, 맞아요.
사실 이런 지표는 모든 스포츠 산업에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지표입니다.
없죠.
네, 현재와 미래를 모두 잡는 거니까요. 그런데 사실 이게 KBO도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네.
작년 올스타전에서도 이런 흐름이었고 올해는 이 흐름이 더 가중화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이 놀랐는데 일단은 또 새로운 야구팬이 생겼다?
네.
새로운 야구팬 유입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이후로.
그렇죠.
네, 그래서 또 새로운 팬덤 그리고 관람 문화 이런 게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고 이에 따라서 이제 야구장을 찾는 연령대 그리고 성비가 좀 더 바뀌고 있고 야구단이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지금 뭔가 수치적으로 유의미한 변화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굿즈라든지 유니폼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많이 팔리고 있는데 어쨌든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산업화에 좀 청신호를 쏘고 있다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앞서 올스타 그 팬 예매 현황도 말씀드렸고, 지난해 이제 프로스포츠 관람객 성향 조사 보고서를 보니까, 그러니까 프로야구 고관여 팬, 관심 있는 리그의 지난 시즌 우승팀과 응원 구단의 선수를 모두 알고 있고 유니폼을 보유한 응답자들 중에 63.8%가 여성이었고요.
음. 음. 네.
연령대별로는 20대가 37.7%로 전 연령대 그러니까 전 연령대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말씀드린 대로 20대 여성이 가장 찐팬이 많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서 이게 어떤 게 먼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젊은 선수들에 대한 굿즈 또 유니폼 판매가 급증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일반적인 야구 팬이라면은 야구장에 입고 갈 유니폼
예.
네,
한두 개?
그렇죠.
여기로 그치는데 이게 지금 뭔가 수집 요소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유니폼 자체도.
네.
그래서 구단들의 뭐 물론 다양한 유니폼을 지금 만들고 있긴 한데 이게 다 뭐 이유가 있는 거죠. 그만큼 수요가 많으니까 그렇기도 하고 지금 구단별 유니폼 판매 순위가 나오는데 일단 뭐 제가 이제 취재한 바로는 기아 유니폼은 이미 벌써 일찍이 작년에 3배 이상이 팔렸고요.
네. 음.
와.
두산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두산 팬분들이 좋아하는 그 망곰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작년 두산 홈 유니폼 다 팔린 게 16,000장이었다고 해요.
어.
근데 이 망곰 유니폼만 2만 장이 팔렸다고 합니다.
에?
와. 그 망곰 유니폼만 이미 두산의 시즌 유니폼 판매를 넘어선 거죠.
예, 예, 작년 그 홈
넘어섰어요?
네.
유니폼의 판매를 한 달 동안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파니 망곰 유니폼이 넘어선 거예요.
와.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이것도 궁금해하세요. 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이 최애 선수의 유니폼을
음.
음.
샀는데 듣기로는 이 유니폼 내가 사면 선수한테도 좀 돌아간다고 하는데 얼마나
네.
어.
돌아갈까? 이거 궁금해.
아, 그쵸, 그쵸.
돌아가죠. 예.
이게 그러니까 구단마다 조금 차이 있는데 그냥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벌에 한 5,000원 정도가 간다고
음.
음.
해요.
오.
그래서 보통 진짜 슈퍼스타 이런 선수도 1년에 한 10,000개 정도 팔린다고
네.
10,000개.
하거든요.
와.
그러면 5천만 원인 거예요.
와.
선수에게 5천만 원 떨어지는 거예요?
예, 12월에 보통. 그러니까 이
와.
와.
12월에 이 돈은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큰 돈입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비활동 기간이라서 연봉이, 그러니까 구단에서 월급이
아, 그렇죠. 예.
네.
안 들어오는 달이에요.
안 나와요.
12월이. 그때 그러니까 12월에 보너스를 받는 거죠, 슈퍼스타들은.
음.
그래서 지금 아마 김택연 선수는 100% 확실한 게 자신의 연봉보다 많은
네.
<laughs>
돈을
오.
배보다.
12월에 유니폼이 판매 마킹으로 수확을 할 것 같고, 김도영 선수도 아마 올해 연봉이 1억으로 알고
진짜. 예.
네.
있는데 글쎄요, 비슷한 흡사한 금액을
음.
와.
음.
받지 않을까 싶고, 어쨌든 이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또한 이 마킹에 비례해서 선수가 수령하는 것도 KBO 리그만 알고
음.
오.
어.
있거든요. 예, 메이저리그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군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또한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 그만큼 지금 많은 분들이 유니폼을 구매를 하시고 이 유니폼 구매가 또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다.
네.
이게 그래요. 그 소셜미디어 보면 요즘에 야구장에서 찍은 사진을 약간 인증자, 직관
음.
어, 어.
인증자를 굉장히 대세예요.
그렇죠.
그럼 이 직관 인증자를 찍으려면은 유니폼을 걸쳐야 되잖아요, <laughs> 기본적으로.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입고 찍어야죠.
예, 예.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골프장 갈 때 막 옷에 신경 쓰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또 문화가 생긴 게 아닌가.
예. 예.
음.
예.
와, 저 전날부터 텐트
예.
저게 망곰
치고 간 거야.
제가 이때 현장에 있었거든요.
유니폼이에요? 예. 어.
이때 진짜 밤 9시부터 텐트 친 분이 계셨어요.
아, 진짜요?
이게 이 망곰 유니폼 이 팝업 스토어 행사가
와.
예.
토요일, 일요일에 했어요. 그러니까 주말 3연전에 맞춰서 진행이 됐는데 금요일 날 이때 아마 두산 기아 3연전이었을 거예요.
이야.
이 9시부터 텐트 친 분의 얘기가 금요일 날 경기가 끝나고 텐트를 쳐서 줄을 서고 있으면은 경쟁자가 생길 것 같아서 경기 전에 나왔대요, 이분은.
음. 네. 음. 네.
그게 9시였던 거예요.
오.
와.
금요일 날 경기,
그래서 전날 9시군요.
와.
예, 금요일 날 경기 끝나기 전에.
야.
그래가지고 전략적으로 9시에 텐트를 치고 첫 줄에 계신 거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팝업 스토어가 열렸을 때 저 망곰 유니폼을 구매하신 건데 이 이전에 온라인으로 이거를 팔았는데 이미 일찍이 매진이
예. 음.
와.
됐대요.
오.
그래서 그때는 살 수가 없었으니까 이제 오프라인 행사를 통해서 구매를 하려고 했고, 예, 이 유니폼입니다.
음. 아, 저
이게
이거예요, 이거.
등에 저기.
만검 유니폼.
아,
이게 벌써 그냥 2만 장이 팔려서 작년에 홈 유니폼 16,000장보다 많은 2만 장이 팔렸다고 합니다.
와.
이게 바로 스포츠 마케팅이죠.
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댓글을 제가 보니까 이거 유니폼이든 굿즈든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댓글이 좀 많아요.
예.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기아 유니폼이 지금 대란인데, 그러니까 이게 좀 이례적인 게 지금 기아 유니폼 가장 구하기 힘든 유니폼 중에 하나가 그냥 일반적인 홈 원정 유니폼이에요.
네. 아,
예, 그냥 항상 거의 대부분의 경기에서 입고 다니는 기아 선수들이 그 유니폼부터 지금 이미 뭐 매진이 된 상태고, 이게 공장이 부산에 있다고 해요.
그냥 있는. 예, 예. 오. 네네.
근데 예년 같으면은 시즌 시작할 때 이제 공장을 돌려서 유니폼을 딱 생산하면은 이
음.
그렇죠.
생산한 게 거의 재고가 한 2달, 3달 갔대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생산하고 이거였는데 지금은 일주일 단위로 지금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와.
이야.
그래도 지금 부족하고 이게 resell가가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네.
그래서.
야.
예.
이야. 아니, 근데 뭐 리그의 젊은 선수들 또 매력적인 선수들이 뭐 항상 있어 왔던 건 사실인데 유독 지금 김도영, 우리 두산은 김택연 선수 이야기했으나 삼성에도 이제 뭐 이재현, 김영웅, 김지찬 이런
네.
네.
젊은 선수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선수들이 20대 여성 팬들에게 이렇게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어떻게 보세요?
그건 잘 정확히 판단은 잘 모르겠는데 야구장에 가는 이유를 제가 좀 찾아봤어요.
음.
네네.
그때 이제 어떤 팬은 현장에서 보면 좀 재미있고 또 이제 그에 대한 희열이 다르고 이게 팬들끼리 모여서 응원하는 재미가 좀 있다.
음, 음,
또 어떤 분은 또 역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고
음.
그렇죠.
음.
그 커다란 노래방에 가는 느낌이라서 좋다라고 얘기했고, 이게 한 분이 좀 특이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은 제가 키움 팬이에요.
음,
음.
키움 여성 팬인데 이 해설진, 우리 해설진이나 미디어에서 여성 팬들이 늘어났다는 말을 종종
음.
예.
하는데 이건 시대착오적이라는 생각이다.
어,
음.
키움은 원래 여성 팬이 많았다.
음.
이미 야구장 풍경은 여성으로 바뀐 지가 오래됐는데 왜 이거를 굳이
네.
구시대적이다.
음.
해설이나 이런 미디어에서 아, 여성 팬이 많아졌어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이런 얘기를 좀 하셨어요.
음.
네.
사실 여성 팬이 많아진 거는 한 2008년도 이 베이징 올림픽
네.
올림픽.
때부터, 예, 그때부터 시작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이분의 말씀도 충분히, 예,
네.
그렇죠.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 때는 말이야 얘기하면
네.
예, 그게 너무 옛날인 거죠, 이제는.
네. 너무 옛날인 거죠.
다들 이제 어르신들
네.
예, 예, 막, 예, 삼겹살 구워 먹고 막 이런
오셔갖고 예, 한 잔들 걸치시고 예,
네.
거는 이제 너무 옛날 일이
옛날 일이죠.
네.
돼버린 거죠.
예. 더 이상 저희가 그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예. 아니 그러면서 이렇게 야구장에 이제 팬들이 젊어지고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제 그 팬들을 대하는 문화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바뀌었죠.
예.
요즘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요즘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선수랑 얌전히 사진을 찍고 이런 걸 보면 요즘 뭐 어떤 포즈 해주세요 해도 선수들이
음.
음.
다 해주거든요.
네.
볼하트 뭐 이런 거.
예, 그런 것들도 해주면서 조금 문화가 좀 바뀐 건 사실이에요.
예.
네.
네.
저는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잠실구장에 가면은 약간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뭔가 좀 위험했거든요, 이게.
예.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이제 칸 이렇게 해가지고 팬들이 좀 안전하게 선수한테 사인도 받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는 이게 지금 예, 규율이 잡혔다라는 생각이
네. 그렇죠.
네.
들더라고요.
대포 카메라라고 아세요? 예, 대포 카메라라고 이게
아, 그쵸. 네.
네.
망원 렌즈 달려 있는 카메라요.
음.
네.
이렇게 들고. 근데 사실 이제 예전에는 그 카메라 들고 오시는 분들이 뭐 많으면 뭐 한 열대 분 그런데 요새는
음.
음.
네.
어, 네.
수십 분이 들고 원하는 선수들을 열심히 찍으시더라고요.
음.
열심히 찍으셔서 이제 SNS 이런
예. 예.
그렇죠.
데 따로 계정을 운영하시면서 거기에 사진들 업로드를 하고 이렇게 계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제 예전에는 누구누구 선수 이랬는데 요새는 그냥 뭐 예를 들면 김도영 선수 이랬는데 요새는
음.
아, 그죠.
그냥 도영이, 우리 도영이,
음.
우리 도영이, 도영아.
음.
예, 이렇게 올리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 많이 바뀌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야, 이게 사실은 이분들 덕택에 지금 전반기에도 뭐 600만 넘었고 지금 1000만을 바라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야, 이분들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왜 이렇게 야구를 좋아할까?
네.
사실 뭐 저희나 이제 이쪽 종사하는 분들은 다 10년이 넘으신,
음. 네.
네.
10년, 20년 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고맙고 반갑기도 하지만 이게 또 빠져나갈까 봐
음.
아,
걱정되기도 하거든요.
아, 네.
예.
맞아요. 네. 이렇게 지금 사실 올해 초에 국제대회에서 야구 실망스러운 성적을 이렇게 내가지고 야구 인기가 죽지 않을까 이랬는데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야구 인기가 좋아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빠져나가지 않게 또 야구계에서도 잘 이걸 관리를 해야 돼.
음.
그럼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관리를 잘
네.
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서 저기,
댓글에 지금 엄청난 댓글이.
예. 아까 제가 옛날 얘기했더니 과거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대가 바뀌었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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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입니다. 예, 저 인정하죠.
네.
예, 그럼요. 예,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아, 그래서 젊은 친구들, 근데 뭐 야구 지식도 많이 늘어났다고, 이제 왜 그런 얘기들 있거든요.
예.
지금 야구는 모르고, 이제 와서 그냥 뭐 사진만 찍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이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참 하여튼 반갑습니다. 예,
네.
네, 정말 고무적인 일이고요.
반갑고, 예.
네.
늘 그랬어요. 사실 막 야구단에서 좀 아쉬운 소리로, 그러니까 불과 한 5년 전에만 해도 그랬거든요.
네.
저희가 열심히 유니폼도 만들어 보고 디자인도 예쁘게 해보고 했는데 한계가 있습니다라고 했던 게 불과 5년 전인데 지금 판이
네. 그렇죠. 맞아요. 예.
네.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이 좀 잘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선수들도 이 팬의 소중함을 더 체감하게 될 테고 팬 서비스도 더 좋아질 테고,
네.
네.
예, 그래서 잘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인터넷에 그런 얘기 있거든요.
요새, 예.
뉴비를 배척하면 그 판은 망한다.
맞아요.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의 유입을 너무 배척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네.
네.
요새 저 중계 보면 그 스케치북에 이게
맞아요. 네.
맞아요.
네모 그리 이 안에
예.
네.
넣어 이렇게 쓰고 이렇게
네.
음,
하시잖아요. 예. 우리 선수들 더 분발해야 됩니다.
네.
음.
<laughs>